우후. 우후. <laughs> 오케이. <laughs> 오버하기는.
왜 여태까지 힘을 아꼈다 여기서 쓰시죠?
아니, 아껴야 돼, 아껴야
네요. 예, 너무너무 멋진 대회라 무작정 참가해 주신 분도 계시고 그냥 지나시다가 뛰니까 나도 같이 뛰신 분도 계시고.
고생 많았어. 감사합니다. 네. 야. 찍었어. 오케이, 됐어. 어. 와. 와, 마라톤 생맥, 최고다, 진짜. 와. 너무 맛있어.